플린스 죽은 눈 발언.
죽은 눈하고 있다고.
배간 배간. 치치야 사랑해. 잘생겼네. <laughs> 장첸성. <laughs> 저 순미님도 왔대요. 순미님도.
어?
내 위아래로 다시 파패. 와! 완성시켜주마 너의 플린스를. 하!
태야 반갑습니다. 아, 이분이 채널에 와주실 거라고는 저는 정말 생각 못했는데 신용우 성우님 어서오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성우 신용우입니다. 아, 나 투배랑 맞아요.
방송을 사실 준비를 조금 하고 있었거든요. 하고 있었는데 오셔가지고 저희 집 청소 상태를 <laughs> 보시는 거예요.
네. 아, 아니 근데 제가 이런 얘기 까도 된다고?
여기 이렇게 보시고 저렇게 보시고 이래가지고 제가 컴퓨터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저는 사실 누추한 저의 몸을 끌고 이렇게 가령씨 <laughs> 말이 꼬였어.
아니, 들어오시자마자 누추한 곳에 초대해줘서.
미안해요. 그래서 누추한 이 몸을 끌고 여기에 오게 됐습니다만 이사 온 지 며칠이 안 됐다는 거예요. 먹을 거 좀 사갖고 오긴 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두루마리 휴지가 훨씬 싼데 그거 사올 걸. <laughs> 다만 제가 거울만 닦아드렸다. <laughs> 아, 이 사람이 나를 오늘 일꾼으로 불렀구나.
거울을. 아, 아니에요.
<laughs>
거울을 너무 열심히 전문가처럼 닦아주시는데 제가 청소하시는 선배님을 두고 컴퓨터를 하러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내 시선을 한 곳에 붙잡아두기 위해서. 아, 오케이.
어디를 또 이렇게 검사하실까.
그럴 수 있죠. 들쑤시고 다닐 뻔하다가 참았습니다만 이제 뭐라도 도와드릴 게 없을까 약간 이런 선배 오지랖.
요리도 좀 하시나요?
요리요? 요즘 요리 말고 베이커리 좀 하고 있고 뭐
오, 우와. 혹시 쿡방 같이 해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요리.
저한테 혼나면서 할 자신 있으세요?
<laughs> 아까 어느 분이 포도찌개 드셔보신 적 있냐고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네. 포도찌개요? 저는 포도를 형태 변환하는 거 싫어합니다.
제가 포도찌개를 만들었는데, 네, 사실은 뱅쇼에 가까운, 예.
아, 진짜요? 아, 그렇지. 뱅쇼 할 거야, 찌개 할 거야, 둘 중에 정해.
<laughs> 아니면 그 꼬끄맹인가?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어려운 요리를 하려고 해요?
그런 요리라고.
쉬운 요리부터 하지. 좋아해요?
아, 권창욱 선배님이.
창욱이가 여기 있다고요?
권창욱 선배님 꼬끄맹 방송에서 너무 오래 걸려서 안 된다니까 <laughs> 지금.
귀여운 창욱이. 창욱이도 요리 일가견이 있을 텐데.
아, 요리하러 오실 거예요.
네. 요리가 나와야 할 텐데 창욱이의 카메라가 다 가릴. 마스터한 거는 한 13, 4개 돼요.
<gasps> 와, 휘낭시에.
처음에는 휘낭시에부터 시작했고요. 마들렌하고요. 티라미수하고 치아바타.
네. <laughs>
아무튼 오븐을 큰 걸 샀어요. 며칠 전에도 했습니다.
크다고 하면 얼마나 커요? 한 하반신 정도의 크기.
크기를 어떻게 말하죠? <laughs> 하반신이요?
<laughs>
사람 몸이 누구냐에 따라 다르겠는데요. 창욱이 상반신 정도 합니다. 작은 베이커리에서 하는 오븐 정도 크기예요.
플린스가 드디어 열렸는데 질문을 제가 사전에 조금 받았거든요.
네.
원신에 왜 나는 불러주지 않는지 서운하시지 않았나요? 5년 차가 된 게임인데 원신을 알고 계셨나요? 그 전에도?
네, 원신이란 게임은 알고 있었고 하지만 5년이 된지 몰랐고요.
아,
<laughs> 그래서 별로 섭섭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오래된 건 알고 있었어요. 뭐 안 부를 수도 있죠. 왜 제가 섭섭해야 하나요? <laughs> 아, 네네네.
호요버스 게임은 스타레일 먼저 하셨. 네.
나찰이라는 캐릭터로.
나잘 플린스의 차이점으로 다른지지만 안 돼, 안 돼.
다른 캐릭터죠. 끝! <laughs> 살짝 사람들이 나찰을 떠올릴까라는 생각도 살짝 들긴 들었어요. 오디오적으로 조금 약간 비슷한 톤이나 뉘앙스가 나오더라도 그렇게 신경 쓰는 편은 아니어서 플린스를 조금 더 청년에 가까운 캐릭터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에이지로 굳이 따지자면, 인간의 에이지로 따지자면.
오디션을 보신 건가요?
그쵸. 중요한 역할이라고 귀뜸을 해주시긴 했는데 여느 다른 캐릭터도 오디션 보듯이 보았고요. 어쨌든 그 미스테리한 구석을 가지고 있어야 해서 완벽하게 이해했다기보다는 이제 알아가는 그런 느낌으로 했기 때문에 오디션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녹음을 하는 게 제 노하우라면 노하우랄까, 이 역할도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gasps> 처음 봤을 때 플린스 첫인상이 혹시 어떠셨는지요?
과도하게 잘생겼다?
<laughs>
<laughs> 아, 이 녀석 이거 잘생겼네. <laughs> 네.
친해진 지금은 어떤가요?
제가 이해하고 있는 플린스보다 보여주는 면이 아직 굉장히 적어요. 매번 녹음 갈 때마다 조금 조금씩 더 풀리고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플레이하시면서 조금 더 플린스란 캐릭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면모를 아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야, 이런 거 좋다. 이거 되게 공식적인 대답 같다.
<laughs> 플린스 녹음하면서 비하인드 있으신가요?
요리방송 심사위원으로 용우님
여러분들 그 주문 외우는 신, 아무래도 그런 말들이 발음보단 감정을 생각하면서 할 수밖에 없는, 자연스럽게 들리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녹음할 때 꽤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면 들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녹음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신용우 성우님께서 생각하시는 플린스의 매력은?
매력은 하고 딱 돌렸는데 왜 저기 퇴폐미가 보이죠? <laughs> 퇴폐미, 글쎄요, 여러분들이 보통 퇴폐미라고 하면 약간 눈 개슴츠레하게 뜨고 미소와 무심한 듯한 표정을 왔다 갔다 하며 좀 그런 것들을 더 느끼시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 플린스의 캐릭터 톤 자체가 블랙이랑
원신에 여태 없었던 미스테리.
권창욱 선배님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신가?
원신에 여태 없었던 mysterious한 느낌의 남성 캐릭터죠.
미스테리한.
그렇대요. <laughs> 창욱이는 저렇게 뭘 공부를 저렇게 항상 하더라고요.
<laughs> 잠시만요.
야, 끼우기 같네요.
박기욱 성우님께서 오셨습니다.
끼욱.
잠깐만.
그럼 뭐야, 저러고 나가버린다고? 나 혼자 <laughs> 방송하라고 가버린다고? 네, 아무튼 플린스의 매력이라 캐릭터가 좀 외로워 보이잖아요. 그 등대라는 이미지가 그곳에 그렇게 서 있는 그런 이미지? 약간 플린스의 이미지랑 겹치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선배님 혹시 원신 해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가령 씨가 게임 화면을 잠깐 보여줬는데 그 맵의 볼륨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이미 열려있는 곳이나 해야 할 것이. 저는 원래 뭐 하면 되게 열심히 하는 성격이라 발 들이면 이제 남은 인생의 며칠이 순삭될 거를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어서 하고는 싶은데 글쎄요.
네. 예전에 전속 때부터 선배님이랑 게임을 종종 했었어가지고.
네, 맞아요. 제가 후배들 데리고 잠깐만 또 이러고 문 열어주러 그냥 간다고?
잠시만요. <laughs> 기운 집으셔.
<laughs> 자, 저 또 저랑 여러분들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창욱이. <laughs>
아이, 왜 휴지를 이렇게 한바탕 들고 왔.
야, 이거 방송하는데 뒤에서 시커먼 남자가 양손에 티슈, 딱 전형적이네요.
아,
두루마리와 티슈 딱 들고
입니다.
아무것도 사오지 말라 그랬는데.
그러면 잠깐 화장실만 좀 금방 갔다 올게요.
네네, 다녀.
화장실 간다는 걸 방송에서 까고 간다고? 야, 정말 되게 오픈된 방송이고 좋네요.
네, 이파랑 카쿠쿠 맡은 박기욱입니다.
우우우. <laughs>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반갑습니다. 감사하게도 정신없이 좀
아, 오늘 돈 벌고 왔어요?
오, 너무 좋은 거니까.
정신이 없는 거예요? 일하느라 정신이 없다는 뜻이에요.
진짜 리얼 정신이 없습니다.
아, 사람이 원래 정신이 없다고 합니다. <laughs> 저 조심하셔야 돼요. 전 기회만 되면 퇴근하려고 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안 돼요. 아직 안 돼. 뽑기 플리즈 뽑아주고 가셔야 돼요.
아, 오늘 맞아. 뽑기 한다고 그랬죠.
뽑아야 됩니다.
저 순미님도 왔대요. 순미님도.
어? 순미성우님도 오셨어요?
야, 우리 다 같이 모여서 그냥 다 와라 일로.
아.
주소 찍어줄까?
<laughs> 어?
<laughs> 반가운 얼굴.
7기성우 이다은?
야, 그냥 와라 일로.
<laughs> 이거 무슨 일이죠?
<laughs> 야, 내가 지금 카톡 단체방 팔 테니까 주소 올릴 테니까 일로 와.
자, 성우분들 디코 들어오세요.
아, 진짜.
<laughs>
나 이처럼 예견하니 안개가 짙은 밤은 위험합니다.
어머.
길잡이가 필요하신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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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아, 우리 가령이 이제 유튜버 진짜 다 됐네.
네. 여기서 아주 대다수의 원신 유저분들이 머리가 많이 깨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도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머리가 깨진다고요?
뭐야.
무서운 사람들.
네.
<laughs> 사람 머리를 그렇게 깨버리면 어떡해. 아, 이런 거에 가령이 이렇게 원래 리액션하지 않는데.
아니, 오늘은 마음껏 해도 되는 깔린 자리잖아요.
아, 김가령 놀리는 자리야 오늘. 좋아 좋아.
아니야.
여러분, 김가령의 본 모습을 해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깎으려고 하잖아요 자꾸.
제가 이 주화를 얼마나 오래 찾아왔는지 모릅니다.
<laughs> 이걸
부디 양보해 주시면 안 될까요?
대놓고 달라는 게 말이 됩니까?
양보하죠.
좀 약간 빡침이 느껴지나요?
네.
난 두 사람 같은 신사가
양보하조에?
옛다 하는 그런 느낌.
좋더라.
아,
이 앞은 안전합니다. 가시죠.
안개가 짙어 그의 모습은 금방 흐려졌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무언가가 빛났다. 사람에게 저런 눈이 있을 수 있나?
사람들이 되게 약간 흑막 무섭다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이 화자가 굉장히 기회주의적이고 자기가 원하는 거를 공짜로 가져오면 안 되겠냐라고 뻔뻔하게 요구하잖아요.
네.
그런 거에 대한 한심하게 느끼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뭐 해치고 싶다기보다 그냥 이 플린스란 캐릭터 자체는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그런 배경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입장에서 여러 가지 인간 군상들을 약간 관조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캐릭터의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걸 좀 살렸던 PV였던 것 같아요. 아까 가시조 같은 거에 보면 <laughs> 오만 감정이 다 들어있어요. <laughs> 이제 제발 가라.
오, 멋있어. 오.
얼어붙은 땅의 망령이여, 푸른 불길이
아, 너무 멋있어.
아니 가령이의 이 리액션이 나는 좀 적응이 안 되네.
저편으로 인도할지어다.
<laughs> 여기서도 아까 어디지? 아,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 딱 한 장면인데.
아, 오늘 꼭 뽑아야겠네.
아,
처음에 이러면서 딱 깨어나는 장면이 있거든요. 안개에서.
네.
이렇게 무료로 배포합니다.
여기, 어떻게. 여기. 아, 어떡해.
아, 여기 호흡을 넣는 게 있는데 그거 하고서 막 웃었어요. 이거 너무 노린 거 아니야? 하면서.
올로롱과 비교해서 플린스가 더 멋있나요?
이게 뭐야? 목소리가 다 늙은이 목소리가 나.
크크크.
어떻게 치치야 사랑해. 나 용우 선배님 버전으로 너무 들어보고 싶은데.
치치야 사랑해요?
와!
왜요? 치치야 사랑해. 치치야 사랑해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애군이 들어오는 건가요?
뭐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죠.
아, 근데 너무 좋아요.
아, 치치야 사랑해.
지금 선고한다도 해주시겠어요?
지금 선고한다.
<laughs> 또 뭐 있지?
지금 선고한다.
또.
그거는 각청 대사인가요?
아, 나 너무 듣고 싶다.
그건 누구 대사예요?
아, 그 다이루.
그거는 최승훈 선배님의
아, 승훈이 대사.
네.
승훈이보다 내가 잘할 순 없지.
<laughs>
지금 선거한다? 중요하죠. 그래요.
뭐 다 나오네요. 다 나와.
아, 저게 다 대사들인가 봐요.
네.
아, 내가 쉽게 해줄 것 같냐?
일망타진?
이건 누가 하는 거예요?
네, 정의택 성우 대사입니다.
아, 의택이요? 의택 이거 안 건드릴래요. <laughs> 여자 거는 모르겠는데 남자 거는 안 건드리겠습니다.
이 악물어.
이거 누군데?
<laughs> 현심 선배님들.
아, 이거 현심이 것도 안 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현심이 시끄러워. <laughs>
아, 방금 남자 성우만 안 건드리시겠다고.
아, 예. 뭐 예외는 제가 만들기 나름이니까요. 불만 있어?
아니요.
<laughs> 아, 오늘 텐션 높다고요? 다른 사람들이랑 있을 때 텐션이 떨어지는 거를 좀 못 참는 편이긴 해요. 막 이렇게 가령이랑도 평상시 안 친한데 이렇게 방송하고 있고 기욱이도 별로 <laughs> 오랜만에 만났는데 친한 척하고 있으면
아!
<laughs>
생각해.
농담이고요. 아니 가령이도 되게 오랜만에 이런 사적으로 만나기가 성우들에서 쉽지가 않아서. 그래서 싫으냐?
와주셔서 진짜.
<laughs> 텐션 높아서 싫어?
아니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너 말고 사람들한테 물어본 거야?
<laughs> 와주셔서, 아, 나한테 아, 순미 웃어.
<laughs> 왜 화를 내? 귀 아파. <laughs> 순미야.
순미야. <laughs> 순미야.
순미야 빨리 오라. 순미야. 어?
수미 누나, 눈치 챙겨.
순미야. 창욱이 벌써 다 왔단다. <laughs> 이러면 창욱이 진짜 온다? 좀 무서워.
자, 이제 뽑기 해볼까요?
아, 내 위아래로 다 집합해.
근데
내 위로는 왜 집합하니? 내 위아래로 다 집합해. <laughs>
인사 각도 안 봐요. 선배님, 인사 각도 보시나요?
네. 아니요. 인사해주면 감사하죠.
90도인지.
아니, 의진이가 저번에 농담으로
네.
고개를 더 숙여야지.
네. 네!
김가령 선배님 인사 각도 보신다.
아, 왜 그래? 이래가지고.
그건 맞아요.
아니, 아니에요!
그래요. 농담이에요. 당연히 농담이죠.
선배님 앞으로 인사 180도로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180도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180도라 하면은 물구나무 선다는 거 아니야?
<laughs> 뽑기 해볼까요?
<laughs> 네.
스택이 없네요.
다시피
뽑기 해주실 때 플린스 대사를 해주시면 좀 더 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마우스가
설탕 좋아요.
베이커리 할 때 설탕이 많이 들어가죠. 사라져라. 총 16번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30뽑! <laughs> 누구예요, 이거?
아, 이것도 플린스 대사인가요?
이거 누구예요?
짠!
오, 아이노 나왔네요.
아이노!
오.
제발! 아, 아니잖아! 나 이러면 안 돼. 내가 이렇게 매달리면 안 돼.
아, 그래서 전에 채림이가 릴루야, 평생 안 나와도 돼?
어?
이러면서
아, 진짜 안
그랬더니 딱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오고.
이제 황금색 뜰 때가 됐어요.
그래. 이제 방송 뽑았으니까 나오자.
캐릭터도 안 나왔어.
이제 캐릭터도 안 나와.
아, 방송 안 해.
와!
되는 거구나.
오!
키릴 추도미로비치 플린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귀빈에 대한 예의로서 full name을 밝혔지만 플린스라고 불러주십시오.
싫어요, 싫어. 키릴 추도미로비치 플린스라고 불러주세요.
Full name으로.
Full name으로, 무조건 full name으로 불러라.
이야, 70뽑이면 그래도 너무 잘 나왔는데요?
와!
키추풀.
금손이신데요?
본인 캐릭터는 본인 성우가.
다니까요? 네.
네.
다행이다.
전모는 추천해주시는 편인가요? 어떠신가요?
완전 완전 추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laughs> 이거 뭐야, 갑자기 강의 모드야? <laughs> 나는 갑자기 마이크 앞으로 오길래 제 뒤로 빠졌잖아. 이거 뭐지? 그러면서 전몰 뽑아.
오늘 전모까지. 네.
네, 이거를 또 줄여서 전무라고.
그냥 전용 무기 하자.
네, 별다줄이죠?
나 영끌을 잠깐만 해볼게요.
아, 네.
자, 영끌하는 동안 끼욱 성우님 요즘에 어떻게 근황이 어떠신지.
네, 정신없이
<laughs>
정신없는 성우 끼욱 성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참고로 지난번에 라우마 성우님이랑 뽑기 했는데
아, 대원 13기의 장채연 성우분입니다.
아, 채연.
장채연이라고, 네, 장첸.
네.
장채성. <laughs> 야, 나 장채연이야. <laughs> 아니, 나는 기욱이도 그렇고, 네.
박기욱, 장첸.
이름은 이렇게 딱 줄여서 부르는, 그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근데 전 그런 게 없어가지고 좀 부럽긴 하더라고요.
정윤. 채팅창 오늘 무슨 일이에요? 방연지 선배님 있는데 네,
왜요? 아, 연지도 있어요. 연지 안녕.
오늘 진짜 정무
채팅창이
아,
모임이네요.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너무 웃기네. 아, 협회에서 뭐 단체 문자 돌렸어? 왜 이래?
뽑기 기록 잠깐만 한번.
9, 8stack 정도.
하!
하!
되게 예쁜 캐릭터네요. 저 캐릭터 이름 뭐예요?
슈브르즈 오셨네요, 정융.
슈브르즈라는 네.
유미 캐릭터예요? 한번 확대해 주실래요?
<laughs> 네.
결혼하고 싶다면 언제든 환영이다.
환영은 무슨?
<laughs> 동기사랑 나라사랑.
네.
<laughs>
나라사랑
그 무슨 소리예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laughs> 나라사랑 따로 동기사랑 따로지.
기는 해요.
오드아이다. 저 오드아이 좋아하는데. 아, 그거 아주 세게 생겼구만.
잠시
류승곤 선배님.
잘생긴 승관이.
저 잠시 결제 시간을 갖겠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자, 결제하는 동안 또 우리 박기욱 성우와 근황 토크 진행해 보도록
네.
네, 정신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그 언제부터 정신이 없?
항상 정신이 <laughs> 없었던 것 같은데요.
아, 항상 일이 많았다.
요새 운전에 좀 재미가 들려가지고 드라이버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까 너였냐? 되게 길에서 즐기는 사람 하나 있던데 길.
아, 정말요?
<laughs> 하경이도 왔대. 하경아 안녕.
어머.
자, 그래서 하나요? 재화를 획득하셨나요?
네, 60뽑.
하!
하!
와!
미쳤다.
하! 하! 하!
와! 와, 대박!
금손!
와, 이게 되네?
이건 아니지, 영씨!
저의 이 무심한 듯한 하의 힘 보셨죠? 하. 네.
하.
하.
다 나왔어요. 자, 집에 가 이제.
와. <laughs> 아니, 아직
퇴근!
다 나왔어. 다.
남았어. 기욱 성우님 뽑기.
끝났어, 끝났어. 여러분 다 끝났어요. 캐릭터 나오고 무기 다 나왔대요.
기욱 씨가 제 방송에서 뽑기를 할 때마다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대박이다, 대박이다. 진짜 거의 100% 확률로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 뽑기 호흡을 대여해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시죠.
너무 미안해가지고.
하.
<laughs> 박기욱 성우님 계정이고요.
그거를 막
아니, 오.
네, 저거를
구입해. 구입을 해놓은 거야?
네, 해놨어요.
이미 구입을 해놨습니다.
아니, 더 필요해.
와.
저거 가지고 어떻게 삽니까?
에, 오늘 일하고 오셨으니까 결제 좀.
저거 뭐야? 에? 19,950? 저걸로는 아무것도 못해. 어? 어디 가서 만두도 하나 못 사먹어.
<laughs> 그때 우리 라우마 뽑기하고
못 알아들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 피곤할 때 말이 많거든요.
맞아요.
지금 <laughs> 매우 피곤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laughs> 이게 방송을 알면 네 건 안 뽑혀야 원래 맞는 거잖아, 맞지? 이게 이랬는데 네 것도 잘 뽑히면 이게 재미가 없는 거야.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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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예능을 모르는
까마귀 깃활! 와, 아이노 쌍 아이노.
오, 두 개나!
하.
아직까지 사실 나올 그게 아닙니다.
하.
하.
어머, 멋있다, 예쁘다, 귀엽다. 하.
하.
오늘도 고봉밥이면 나 기욱.
어? 약간 노리끼리 했어. 노리끼리 했다고.
제발 제발. 아, 80법. 네, 과연.
비치 플린스, 여기서
여무시!
편상 플린스라고 불러주십시오.
제가 이걸 뽑으니까 기욱이에게 처음으로 90도 인사를 받네요. 야.
무기도.
네, 4stack.
완성시켜주마, 너의 플린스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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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조 안녕.
잘생긴 정희진의 캐릭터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점점 죄송해.
아니, 아니, 선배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점점 미안해져 나 이거.
원래 이런 뽑기예요.
하.
나 이런 톤 아닌데 원래.
60보.
프레미네라는 친구입니다.
하.
재화가 이제 없는데. 과연, 과연. 선배님!
오늘 레전드!
금손! 완전 금손!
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
선배님, 절 받으세요.
우와!
아유야, 아이고야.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성우 신용우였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뿅.
지금까지 성우 김가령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성우 박기혁이었습니다.
아, 불러놓고 저 눈을 감게.
눈을 감길.
와.
아니 이게 또 라이브로 듣는.
두렵습니까?
두렵습니까?
고이 잠드소서.
고이 잠드소서.
이 보물이 당신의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이 보물이 당신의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자, 어서 받으시죠. 였나?
와, 네.
맞아요?
예.
와, 아, 저기 써있구나.
네, 여기 있어요.
예. 아, 외워서 방금 하셨던 거예요?
없어요.
아, 난 순간 저기 채팅 올리신 줄 알았어요. 되게
눈빛이
야.
멋있네요.
진짜.
눈빛이 멋있네요.
아.
약간 저런 눈 뭐라고 하죠? 이렇게 눈.
죽은 눈, 죽은 눈,
<laughs> 야, 플린스 죽은 눈 발언.
플린스 죽은 눈 하고 있다고.
야, 박기욱 성우 플린스 눈 죽었다 해.
죽은 눈.
그거 말씀하신 거 아닌가요?
야, 논란.
눈동자 위치 이렇게 위로 올라간.
300 아닌가?
사륜안도 아니고 뭐라고 하죠?
300 아닌가?
나루토.
삼백안 백안!
100안!
<laughs>
길잡이가 필요하신가요?
글쎄요. 제가 길을 잘 알아서.
네, 전 필요해요.
<laughs> 제가 길을 잘 알아서.
아니지, 길잡이가 필요하면 페이몬이 필요 없어질 수도 있는데 안 돼. 네, 순미성우님, 권창욱 선배님, 방연지 선배님, 하하경님.
아, 그래 얘들아.
하경.
<laughs>
하, 강성우도 있네요.
강성우 성우님. 성우 안녕.
플린스라는 캐릭터 아까 어떻게 뽑으라고 했죠? 뽑는 기합 알려드렸잖아요.
하.
하, 지금도 녹음하고 있고 앞으로도 여러분들 만나겠지만 플레이하실 때 재밌게 플레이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오늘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